네, 안녕하십니까. 허바우팜입니다. 자, 2023년 7월 여름 올 한 해는 정말 비가 많이 오는 한 해 같습니다. 자, 얼마 전 가짜뉴스에 두 달 동안 여름 내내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비가 내리는 거 보면 가짜뉴스는 정말 거짓이 아니다라고 밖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허바우농장에서 7월 중에는 녹지 삽목을 대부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7월부터 8월 사이에는 상당히 날씨가 뜨거워서 삽목을 하게 되면 대부분 나무가 뜨거운 고열에 의해서 죽어버렸는데, 자, 올해는 7월 달 모처럼 이렇게 녹지 삽목을 해봅니다. 자, 블루베리는 이 관목성 부시, 즉 밑에서 분지가 많이 올라오는 주관이 없는 나무를 우리가 부시라고 합니다. 자, 하이부시, 북부 하이부시, 남부 하이부시 뭐 이렇게 나누는데, 자, 현재 녹지 삽목을 진행하고 있는 블루베리는 하이부시 중 남부 하이부시입니다. 자, 매년마다 삽목이 잘 되지 않는 인디고 크리스프를 중심으로 자, 조생종 벤추라 품종을 증식을 일부 했습니다. 자, 작년부터 올해까지 벤추라 품종을 한번 보았는데 상당히 수세도 좋고 열매도 18mm 정도 이상으로 상당히 큰 열매를 결실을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조생종은 메도우락, 인디고 크리스프, 벤추라 중심으로 묘목이 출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이 벤추라의 경우는 나무의 수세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이 가급적이면 노지에서 식재하는 것을 권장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열매도 크고 맛도 우수한 것을 2년 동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인디고 크리스프는 매년마다 묘목이 증식이 잘 되지를 않고 해마다 묘목이 부족해서 별로 홍보를 하지 않는 품종이었는데, 자, 내년에는 어느 정도 보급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녹지 삽목은 봄철에 진행하는 경지 삽목과 다르게 이파리가 있는 상태에서 삽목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이파리가 있는 상태에서 삽목을 하게 되면 잎의 증산작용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수분이 필요한데, 자, 여름철 장마 기간 중에 활용을 해서 습도가 95% 이상 상당히 포화 습도가 된 상태에서, 자, 하우스 내부에서 차광망을 상부에 치고, 자, 중간에 터널을 만들어서, 자, 비닐을 친 다음 그 중간에 다시 이중 터널을 만들어서 이 볕의 강도에 따라서 차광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중간중간에 차광을 걷어주면서 삽목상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 자, 특히 포화 습도를 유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날이 무덥게 되면, 자, 삽목상에 빛이 들어가서, 자, 현재처럼 이렇게 해놓은 삽목이 한방에 일시적으로 다 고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름철 삽목은 상당히 주의를 요하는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합니다. 자, 현재 가장 상부에는 차광망, 그 다음에 비닐, 차광망, 비닐, 터널, 자, 이런 식으로 삽목상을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허바우농장에서 주로 판매하는 품종은, 자, 2013년과 16년도에 직접 도입해서 국내에 보급하는 품종과 2022년부터 폴클릭 품종을 독점적으로 계약을 해서 두 가지 품종을 품종 보호가 출원되어서 등록이 된 품종과 일반적인 품종, 자, 내년부터는 국내에서 전라북도 기술원에서 개발한 품종 등 다양한 품종을 허바우농장에서 지속적으로 보급을 할 것입니다. 자, 국내에서는 사실은 뭐 남부 지역부터 북부 지역까지 품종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품종마다 뿌리가 강한 품종, 열매가 좋은 품종, 뿌리가 약한 품종, 과분이 좋고 과분이 좋지 않고 맛이 좋고 좋지 않고 다양한 품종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자, 이러한 품종의 특성은, 자, 허바우농장이 누구보다도 특성을 잘 알기 때문에, 자, 반드시 자기 지역에 블루베리를 재배를 하려면, 자, 허바우농장과 반드시 상담을 해서 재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자는 뭐 한 품종 가지고 전국을 마치 최고의 품종처럼 이렇게 자랑을 하면서, 자, 농가들을 속여가면서 품종을 분양하는 농가도 일부 더러 있습니다. 자, 품종은 사람마다 재배를 해도 그 특성이 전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고, 또 매년마다 환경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자, 어느 해에는, 자, 열매가 맛이 좋았다가 좋지 않다가, 자, 이런 기상 조건 하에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꾸준히 오래 재배하다 보면 어떠한 농장이 진실적으로 묘목을 보급하고 판매하는지가 그 진가를 발휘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허바우 농장에서는 2010년도부터 자, 블루베리 재배를 하면서 자, 육묘를 13년 동안 지금까지 해오면서 자, 누구보다도 육묘뿐만 아니라 블루베리 특성에 대해서 자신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묘목을 구입을 하실 때는 반드시 심사숙고하셔서 품종을 선택을 하고 재배하는 데에 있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것입니다. 자, 올해처럼 지속적으로 비가 내리는 해에는 자, 노지의 블루베리, 특히 뿌리가 약한 품종들은 상당히 피해를 많이 볼 것입니다. 자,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적어도 한번 식재를 하면 10년 이상 한 품종을 재배를 하기 때문에 각 해 기상에 따라서 뭐 올해는 뭐 어떻고 내년에는 어떻고 이런 것보다는 자, 10년 정도 재배를 해보면 어떠한 노하우가 생기듯이 자, 블루베리 농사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기보다는 자, 지속적으로 재배를 하면서 재배 방법을 익히고 나만의 재배 노하우와 이런 것을 터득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블루베리를 대책 없이 심는다거나 또 아무런 상담 없이 자신의 단독적인 생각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한다거나 자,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충족을 하면서 블루베리를 재배해 나간다면 성공적인 블루베리 농장을 계획하고 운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앞으로도 다음 주에도 지속적으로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자, 특히 노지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자, 날이 갠 날은 반드시 두세 차례 정도 살균제를 뿌려주시고, 자, 실내 가온 하우스라든지 무가온 하우스 같은 경우는 공중의 습도가 높기 때문에 자, 내부에 혹파리라든지 진딧물 또 다른 병충해가 나방류 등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날이 갠 날을 이용을 하거나 자, 비가 내리더라도 하우스에서는 반드시 방제를 해 주어야 좋은 블루베리, 내년에 좋은 생산성을 얻을 수 있는 블루베리 나무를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허바우 농장에서 현재 실시하고 있는 삽목상에서 두서없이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